엘리바스는 욥의 죄악을 구체적으로 언급한 이후에 회개를 촉구합니다. 욥이 먼저 악한 길에서 떠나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그의 삶의 모든 것을 회복시킬 것이라고 말합니다. 엘리바스가 생각한 욥의 불행은 그가 하나님의 교훈 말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살아가라고 권면합니다. 오늘 본문을 읽다 보면 엘리바스는 욥이 악을 행한 이유가 물질 때문이 아닌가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가치 있게 여겼던 보화를 티끌에 던져버리고 오빌의 금을 계곡의 돌로 여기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물질보다 더 가치 있고 보화임을 고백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성경 말씀에서도 돈은 일만하게 뿌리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도 누가복음 16장 13절에 하나님과 재물을 동시에 섬길 수 없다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엘리바스는 자신이 권면한 대로 욥이 살아가게 된다면 욥을 외면하셨던 하나님이 이제 욥에게 얼굴을 들 것이고, 그리고 욥도 하나님을 향해 얼굴을 들게 될 것이라고 말합니다. 더 나아가 욥이 어떠한 일을 결정하게 된다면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으시고 성취시켜 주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엘리바스의 제안이 맞는 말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옳은 말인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욥에게 있어서 그의 말은 복음이 될 수 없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죄인에게는 하나님과 화목하고 평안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없기 때문입니다. 사람에게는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엘리바스가 어떠한 해답을 제시한 것 같지만 그 해답은 공허한 가르침을 전한 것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은총을, 그 무조건적인 사랑을 받지 않는다면 엘리바스가 전한 권면은 불가능한 해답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엘리바스가 말하고 있는 회복의 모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가능합니다.
욥의 친구들이 욥의 말을 수용하지 않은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욥이 자신은 맞고 하나님이 틀렸다는 전제로 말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러한 말은 교만한 자의 전형적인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교만을 싫어하십니다. 그리고 겸손한 자를 사랑하십니다. 교만을 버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겸손의 길로 나아가는 것이 참된 회개의 시작이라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욥을 의로운 자로 여기셨다는 것입니다. 운동을 잘하기 위해서 중요한 것이 힘을 빼는 것입니다. 20대보다는 30대, 그리고 30대보다는 지금 저는 신앙 안에서 더 많은 것들을 알고 경험하였습니다. 이러한 신앙의 지식과 경험이 제 사역에 많은 도움을 주기도 하지만 자칫하다가는 이 힘과 능력과 경험, 지식을 의지해서 사역을 하려는 마음이 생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인 것이 무엇일까요? 늘 주님의 마음과 주님의 생각, 주님을 닮아 주님께서 원하시는 뜻을 쫓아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안에 머물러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새벽 시간에 주님의 마음을 깊이 아시며 성령님과 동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오늘도 승리하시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만져 주시옵소서. 우리는 부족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주님의 은혜를 구하오니 하나님의 그 은혜를 보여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먼저 기도로 시작하고 그리고 감사로 기도를 마무리하며 하나님께서 행하실 위대한 일들을 믿음으로 기대하며 우리의 삶이 다하는 그 순간까지 언제나 주님 손 꼭 붙들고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며